한국은 최근 5년간 무기체계 수출에서 세계 9위를 차지했으며 향후 세계 5위의 방산 수출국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국산 무기체계의 성능과 가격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인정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개발이 완료돼 지난해 3월 양산계약까지 마친 신형 중어뢰인 범상어의 성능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범상어는 적수상함과 잠수함을 공격하기 위해 1800톤급 잠수함과 3000톤급 잠수함의 전투체계와 연동돼 운영되는 신형 중어뢰입니다. 범상어는 수중 유도무기 분야에서 독보적 기술력을 축적해온 LIG 넥스원이 개발했습니다. LIG 넥스원은 이미 중어뢰인 백상어, 경어뢰인 청상어, 어뢰와 유도 로켓을 결합한 홍상어까지 개발, 양산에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상어에 치명적인 공격력을 갖는다는 의미로 어뢰에 상어 이름을 붙여온 관례에 따라 우리 군 최초로 국내 개발한 중어뢰는 백상어로 불리며 이번에 개발한 신형 중어뢰는 범상어로 불립니다. 경어뢰는 보통 무게가 300kg이지만 중어뢰는 1톤가량 됩니다. 범상어는 2009년 3월 탐색 개발을 시작하여 2012년 말 체계 개발에 돌입했고 2018년 6월 운용 시험 평가를 완료했습니다. 길이 6.5m, 직경 533mm, 중량 1619kg, 사거리 50km, 최고속도 55에서 60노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거리 전체 구간을 유선 광케이블로 유도할 수 있는 유선 유도 어뢰이며 청상어와 동일한 리튬 이온 전지를 사용합니다. 또한 wake homing 유도 방식을 사용하여 적 수상함이 만드는 항적을 추적할 수 있으며 수중의 적 잠수함이 항해하여 만든 난류를 추적하는 기능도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35노트의 속도를 내는 백상어에 비해 무려 60노트의 속도를 낼 수 있어 적 핵잠수함의 추적도 가능하며 백상어보다 파괴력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백상어는 발사 후 자동으로 표적을 추적해 맞추는 Fire and Forget 방식이지만 범상어는 유선 케이블을 통해 잠수함과 통신하면서 날아가 표적 명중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는 범상어는 명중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유도 통제 능력을 비롯해 고속 추진과 탐지 및 고정밀 항법 유도 조종 등이 집적된 고성능 수중 유도 무기라고 소개했습니다. 국과연이 내놓은 탄두의 외압시험 결과를 보면 1차에서는 80.7바를 기록했는데 2차에서는 100.1바까지 기록했습니다. 100바는 수심 970m의 수압에서도 어뢰가 작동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주변국 잠수함 중 일본의 소류급 잠수함의 한계 잠항 심도가 650m입니다. 중국 원자력 잠수함의 한계 잠항 심도는 550m에 불과합니다. 그 이상 내려가면 선체가 압계되어 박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심 970m에서 작동하는 어뢰는 어디까지 타겟이 가능할까요? 2020년 기준 최대 한계 잠항 심도를 기록하는 러시아 오스카급이 830m로 1위입니다.
즉, 현존하는 어떤 잠수함이라도 잠항 깊이에 상관없이 한국이 만든 범상어가 다 잡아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는 한국이 만들고 있는 중어뢰의 성능이 세계 최고의 경지에 올랐다는 말과 같습니다. 해상에서 마주칠 일이 많은 중국과 일본이 깜짝 놀랄만한 사안임에 틀림없어 보이고 푸틴도 물론 놀랄만한 일일 것입니다. 특히 일본이 독도를 염탐하기 위해 심해로 잠항해온다면 한국의 범상어 한 방에 끝장날 수 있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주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최초 양산은 10여 발 정도로 한 발당 가격은 33억 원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은 2031년까지 총 6,600억 원을 투입하여 범상어를 양산할 계획입니다. 한국은 뭐든 하면 끝까지 파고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지상에서도 해상에서도 가장 깊은 곳까지 잡아낼 수 있게 한 세계 최고의 무기를 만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동북아의 상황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의 군사력 증강과 일본의 군사대국화의 야심은 우리에겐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중국의 세계 패권을 향한 야심은 이미 시작됐으며 남중국해와 인도 국경지대에서 무력을 행사하며 분쟁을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유사시 상륙할 수 있는 병력을 중국 동부 해안에 배치한 상황이고 동북 삼성에 한반도로 바로 진격할 수 있는 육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한반도를 바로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 전력도 전진 배치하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평화헌법 개정에 적극 나서며 전쟁 수행이 가능한 국가로의 변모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을 계기로 일본은 중국을 견제할 명분으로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일본 자민당이 정권을 빼앗기지 않는 한 전범 세력의 주축이 된 우익 세력은 군국주의의 부활을 포기하지 않을 태세입니다. 미국이 우리의 안전을 완전히 보장해 줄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한국은 무엇보다 경제력을 바탕으로 국방기술 고도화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미사일 전력과 잠수함 전력입니다. 특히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우리 군이 가지고 있는 전략무기 체계 중에서도 가장 핵심 전력무기입니다. 이동식 발사대에 탑재되어 지대지 정밀 타격 및 구축함과 잠수함에서 해상 발사도 가능해 주변국들이 가장 경계하는 정밀 유도 미사일입니다. 현재 현무 미사일 시리즈 중에서도 현무 사이 사거리를 300에서 500km로 줄일 경우 2톤의 탄두 중량이 4톤 이상으로 늘어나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세계 최고의 벙커버스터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현무 5의 성능은 사거리가 3000에서 5000km로 늘어나고 탄두 중량도 10톤에 육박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핵무기급에 버금가는 전략 무기입니다. 이는 일본은 물론이고 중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 개발이 2021년부터 조용히 본격 양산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한편 장보고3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탑재된 전투 및 소나 체계를 비롯한 주요 핵심 장비와 설계부터 건조까지 국내 기술로 제작된 장거리 순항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중형 잠수함입니다.
2018년 9월 진수한 1번함 도산 안창호함에 이어 2020년 11월 진수한 2번함 안무함의 크기는 길이 83.3m 폭은 9.6m로 수중 최대 속력 20노트 이상, 승조원은 약 50명입니다. 공기불요 체계 탑재로 장기간 수중작전이 가능하며 수직 발사관 6개와 533mm ATP 발사관 6문을 통해 중어뢰인 SUTMOD2, K731 백상어, 범상어와 UGM-84 하푼 대함미사일, 현무3, 현무2B, 자한기뢰 등의 무장 운용이 가능합니다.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총 9척이 건조될 예정입니다. 한편 뉴욕타임즈는 지난 13일 한국 경주시에 건설하는 해양용 소형 모듈 원전이 한국 핵잠수함 개발에 이용될 수 있다. 한국이 오랫동안 핵잠수함을 원했다며 소형 모듈 원전을 계기로 새 원자로의 문을 열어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해양 군사 매체 네이벌 뉴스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70메가와트급 다목적 소형 원자로 아라 건설과 관련해 한국 최초의 원자력 잠수함 도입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추진 중인 4,000톤급의 KSS-3 잠수함에 대해 크기가 비핵잠수함에 비해 큰 편이라며 AIP 구역을 대체하는 방식으로 원자로를 탑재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잠수함 전문가 서튼의 기고를 적었습니다. AIP는 두 번째 크기의 3,600톤급 잠수함이 디젤 엔진 납축전지에 리튬이온 전지를 이용하는 동력이고 가장 큰 4,000톤급 잠수함의 동력원은 미정으로 발표됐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도산 안창호함인 3,000톤급 잠수함과 3,600톤급, 4,000톤급을 각각 3척씩 확보하는 군비 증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군비 증강은 2003년 1년이 넘게 비밀 추진했던 원자력 잠수함 도입 사업인 362 사업에서 프랑스의 저농축 우라늄 연료 사용 바라쿠타급 잠수함이었습니다. 잠수함 전문가 서튼은 경주의 아라 원자로가 저농축 우라늄 연료라서 프랑스의 저농축 바라쿠타급과 연결된다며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재래식 잠수함 보유 중이라 나름의 전술적 이점이 있으나 핵잠수함이 여전히 더 빠르고 더 먼 거리를 항해할 수 있다고 피력했습니다. 한국은 자주국방을 위해 오늘도 묵묵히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